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장년 건강을 지키는 백세약방입니다. 오늘은 잇몸병과 치아 상태가 단순한 통증이나 불편함을 넘어서 암 발생 위험까지 영향을 준다는 놀라운 내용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양치하다가 피가 나고 음식을 씹을 때 이가 욱신거리고 치과에서 치주염 진단을 받았지만 나이 들면 원래 그렇지 뭐 하며 넘기셨던 기억, 그런데 이런 작은 증상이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니라 우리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국내외 대규모 연구 결과에서 구강 건강, 특히 잇몸병과 치아 상실이 암 발생률과 사망률을 높일 수 있다는 연관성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는 오십 세 이상 중장년층 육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수년 동안 건강 상태를 추적하며 진행됐습니다. 즉, 단발성 조사가 아니라 장기간에 걸친 신뢰도 높은 분석이었습니다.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치주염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 대장암, 췌장암, 간암 같은 소화기계 암은 물론 폐암까지 발생 확률이 뚜렷하게 높았습니다. 특히 치아가 많이 빠져 있거나 잇몸에 염증이 만성적으로 존재하는 경우 암으로 인한 사망 위험까지 증가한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구강 내 염증은 단순히 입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는 면역물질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며 결국 전신 염증 상태를 유발하고 세포 변이를 일으켜 암세포가 생겨날 환경을 만든다는 것이 최근 의학계의 주요 가설입니다. 쉽게 말하면 입안에서 시작된 염증이 전신 건강까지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이죠. 중장년층은 특히 노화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구강염증의 전신 영향에 더 취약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직도 구강 건강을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치과를 가지 않거나 스케일링을 미루고 피가 나도 그냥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보시게 될 연구 결과를 통해 우리는 구강 건강을 더 이상 미용이나 불편함 해소 수준이 아니라 암 예방의 중요한 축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충격적인 연구의 구체적인 조사 방식과 데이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영향을 받았고 구강 건강이 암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낱낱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앞서 구강 건강이 암 위험과 관련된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주장의 근거가 되는 구체적인 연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연구는 국내 대형병원과 대학연구소 그리고 정부기관이 공동으로 수행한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조사 대상은 무려 육만 삼천 명 이상의 오십 세 이상 중장년층으로 국내 보건의료 데이터를 바탕으로 철저한 기준 하에 선별되었습니다. 단기간의 단순 관찰이 아닙니다. 참가자들은 평균 십 년 이상 장기 추적되었고 이 과정에서 매년 건강검진 결과와 병력, 생활습관, 그리고 치과 진료 내용까지 통합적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전향적 코호트 연구라고 불립니다. 즉, 현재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을 바탕으로 미래 어떤 질병이 발생하는지를 추적하는 고도화된 분석법입니다. 조사 항목에는 구강검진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잇몸 상태, 치아 개수, 치석 유무, 출혈 여부, 치주 주머니 깊이 등 매우 구체적인 항목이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연구진은 대상자들의 암 진단 여부를 건강보험공단의 빅데이터를 통해 확인하여 결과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 구강질환이 있는 사람들에서 위암, 대장암, 간암, 폐암 등 주요 암의 발생률이 현저히 높았습니다. 특히 중증 치주염 환자의 경우 암 발생 위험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최대 일 점 사 배 이상 높았으며 치아 상실 개수가 많은 사람일수록 위험도도 함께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연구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다수 보고됐습니다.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은 치주염이 있는 사람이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일 점 육 배 더 높다고 발표한 바 있고, 핀란드에서는 이십 년 추적 관찰 연구를 통해 치주염과 대장암의 강한 상관관계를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구강 건강이 불편함을 유발하는 수준을 넘어서 암과 같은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질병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연구진은 구강염증이 전신염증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면역체계에 영향을 주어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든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구강 내 세균은 혈류를 타고 장기와 폐, 간 등 다양한 장기로 퍼질 수 있어 그 피해는 생각보다 훨씬 광범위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신뢰도 높은 대규모 장기 연구와 해외 논문까지 더해진 이번 결과는 우리가 구강 건강을 단순한 치과 문제로만 보아선 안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이제 과연 어떤 종류의 암이 구강 문제와 특히 강한 연관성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구강 상태가 더 위험한지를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연구에서 도출된 암 종류별 위험 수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연구팀은 참가자들을 구강 상태에 따라 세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구강 건강 양호 그룹, 경미한 치주염 또는 부분 치아 상실 그룹, 중증 치주염 및 다수 치아 상실 그룹입니다. 이 세 그룹을 대상으로 평균 십 년 이상 암 발생 여부를 추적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경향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소화기계 암입니다. 위암의 경우 삼 번 그룹, 즉 중증 치주염과 치아 상실이 모두 있었던 사람들은 일 번 그룹보다 위암 발생률이 약 일 점 오 배 높았습니다. 대장암은 더 심각했습니다. 치주염이 심하고 치아가 적은 사람은 대장암 발생률이 일 점 육 배까지 올라갔습니다. 췌장암도 위험성이 높았는데 구강 세균이 췌장까지 영향을 미치는 병리적 메커니즘이 제시되며 발병률이 일 점 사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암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구강 내 염증이 폐로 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흡연과 구강 염증이 함께 작용했을 때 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컸습니다. 치주염 환자의 폐암 발생률은 일 점 삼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 연구에서는 사망률까지도 분석했습니다. 암에 걸린 이후 생존 기간이 구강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같은 위암 환자라 하더라도 치아가 건강한 사람은 치료 반응도 좋았고 생존율도 높았습니다. 반면 구강 염증이 심한 사람은 면역 반응이 떨어지고 전신 염증으로 인해 치료 효과도 낮아졌습니다. 이처럼 구강 상태가 단순한 위험 요소를 넘어서 암의 진행 속도와 예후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특히 이 연구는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 나이대에서 지금부터 구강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곧 암 예방의 기초를 다지는 일이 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이 시려서 치과 가야지 정도가 아니라 구강 건강을 통해 전신 건강을 지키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소개한 연구 결과가 단지 한 연구의 결과에 그치지 않고 국내외 의학계에서도 이미 수많은 논문과 학회 발표를 통해 일관되게 증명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논문을 살펴보면 서울대 치과대학과 연세대 의과대학 공동연구팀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빅데이터를 활용해 백만 명 이상의 건강검진 기록과 암 등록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치주염이 있는 사람은 대장암 위험이 일 점 사오 배, 간암 위험이 일 점 삼삼 배 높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서울 아산병원 연구팀은 구강염증 유전자가 활성화된 사람일수록 위암 발병률이 높고 항암 치료의 반응률도 떨어진다는 논문을 이천이십삼 년 국내 종합의학저널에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은 구강 내 세균이 분비하는 독소가 위 점막을 약화시키고 염증성 세포 환경을 만들어 정상세포의 암세포화를 촉진한다고 설명합니다. 해외에서도 관련 논문은 매우 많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치주염과 췌장암 사이의 연관성을 다룬 논문에서 치주염이 췌장암의 주요 위험 인자 중 하나라고 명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Journal of Clinical Periodontology에서는 유럽 일곱 개국의 데이터를 분석해 구강 내 만성 염증과 폐암 발생률 사이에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치주질환이 있는 사람은 폐암 발생 위험이 평균 일 점 삼팔 배 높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는 일본 도호쿠 대학에서 수행된 것으로 치주질환 환자들의 타액 속 면역물질 농도가 낮고 혈액 내 C반응성 단백질 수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만성 염증 반응이 전신으로 퍼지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암세포 활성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구강세균 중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포르피로모나스 진지발리스라는 균입니다. 이 균은 치주염의 주요 원인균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균이 만들어내는 독소는 암세포 성장에 관여하는 유전자까지 자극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이 균이 있는 환자의 대장암 조직에서 해당 균의 유전자 흔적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구강세균이 직접적으로 장기 내에 이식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치주염과 같은 구강질환이 단순히 입안의 문제를 넘어서 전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암이라는 치명적 질환과도 연결된다는 점은 수많은 의학 논문을 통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중장년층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첫째, 치주염은 단순한 잇몸병이 아닙니다. 둘째, 치아가 빠지기 전에 정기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셋째, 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철저히 구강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앞서 다양한 연구와 논문을 통해 구강 건강이 암을 포함한 전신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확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실천을 해야 할까요? 이제 중장년층이 일상에서 따라하기 쉬운 구강 건강관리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구강검진과 스케일링입니다. 국민건강보험에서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연 일 회 무료 스케일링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이를 미루고 계십니다. 구강 내 치석은 육 개월만 지나도 다시 쌓이고 방치하면 치주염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은 꼭 치과를 방문해 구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하루 이 회 이상 정확한 칫솔질입니다. 단순히 양치질을 한다고 해서 모든 세균이 제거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닦는 것입니다. 치아와 잇몸 사이를 사십오 도 각도로 칫솔을 대고 진동을 주듯 짧게 움직이며 닦아야 합니다. 양치 시간은 최소 이 분, 거울을 보며 빠진 부분이 없는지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치실과 치간 칫솔 사용입니다. 칫솔만으로는 치아 사이 이물질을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치실은 하루 한 번, 특히 취침 전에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잇몸이 약하신 분들은 치간 칫솔의 크기를 조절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구강 세정제의 활용입니다. 입냄새 제거뿐 아니라 세균 억제 효과가 있는 구강 세정제는 특히 치주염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단, 알코올 성분이 너무 강한 제품은 구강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무알코올 제품이나 의약외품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흡연은 구강 내 혈류를 감소시켜 잇몸 염증을 악화시키며 세균의 침투를 쉽게 만들어 치주염을 악화시킵니다. 음주 역시 구강 점막을 자극하고 구강 세균 증식을 유도합니다. 따라서 금연, 절주는 구강 건강을 위한 기본 전략입니다. 여섯째, 면역력을 높이는 식습관입니다. 비타민 씨, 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은 구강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항염 작용을 통해 잇몸 염증을 억제합니다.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브로콜리, 블루베리, 연어, 녹차 등이 있으며 설탕이 많은 간식이나 탄산음료는 피해야 합니다. 일곱째, 건조한 입을 방치하지 않기입니다. 입이 자주 마르면 세균 번식이 쉬워지고 충치나 치주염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고혈압약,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중 구강 건조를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땐 수분 섭취를 늘리고 껌을 씹어 타액 분비를 유도하거나 필요시 치과에서 침분비 보조제를 처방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강 건강을 가족과 함께 관리하기입니다. 중장년층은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자녀와 함께 구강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구강 관리를 시작하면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더 꾸준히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한 실천 전략은 복잡하거나 비싼 것이 아닙니다. 단지 매일의 습관 속에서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암을 포함한 여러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강 건강과 암의 연관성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정리하고 우리가 왜 지금 바로 실천에 나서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구강 건강이 단순히 입속의 문제를 넘어 전신 건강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치주염이나 치아 상실이 있으면 위암, 대장암, 췌장암, 폐암 등 주요 암의 발생률이 뚜렷하게 증가하며 심지어 암으로 인한 사망 위험까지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둘째, 이 같은 결과는 단 한 연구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국내 육만 명 이상을 십 년 이상 추적한 전향적 코호트 연구를 비롯해 미국, 유럽, 일본 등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논문과 데이터를 통해 구강 건강과 암의 연결 고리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셋째, 입속 세균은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질 수 있으며 이는 염증 반응을 유도하고 면역 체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곧 세포의 이상 증식을 촉진하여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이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일상에서 구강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 올바른 양치법, 치실 사용, 흡연과 음주의 제한, 면역력을 높이는 식단, 구강 건조 예방 등 쉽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로 구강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잇몸에 피가 난다고 치과를 미루지 말고 치아에 불편함이 생기면 즉시 진료를 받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작은 증상이 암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이미 치아가 많이 상해서 늦었을 것 같아 하고 걱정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염증의 확산을 막고 남아있는 치아를 지킬 수 있으며 나아가 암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식은 나 혼자만 알고 실천해서는 부족합니다. 가족, 친구, 지인들과 함께 나누고 함께 구강 건강을 지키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영상 시청자 여러분, 입속의 작은 관리가 우리 인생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해 이제는 구강 건강도 필수 관리 항목입니다. 오늘부터 칫솔을 조금 더 꼼꼼히 움직이고 치과 예약을 주저하지 마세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백세약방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